<laughs> 아, 죄송합니다.
10분 날라갔네요. 저쪽 거부터. 열심히 설명했는데. 그리고 응가할 때도 좀 보고 걸어다닐 때도 쬐끔 보고 2배속으로. 그거 나중에 몰아서 못 봅니다. 한 번 봐도 힘든데 한꺼번에 본다고요? 물론 재하님께서는 자주 안 보시는 것 같은데 보는 사람은 여기 두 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끔 보는 거 자주 볼 필요는 없어. 자장가 형태의 목소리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닌데. 네, 그렇게 하네요.
아,
자, 1220번 볼게. 고민되네. 무슨 문제 무슨 문제 뽑아야 되는지. 50개만 해가지고 진짜 달달달 했으면 좋겠네.
뽑고 싶은 지
원점과야 원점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 배재 학생 좀 기다렸다가 좀 갔으면 좋겠네. 너네 이따가 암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볼게.
네, 보내줘.
예.
5분
자, 이거 원점이 주어진 거고 원점에서 원점과 사이 거리야. 그럼 이게 뭐야? x1, y1. 이게 일반형인데 일반형이 요 꼬라지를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있어야 돼요. ax, by 이렇게 묶여 있어요. x가 지금 나눠져 있어요. 그럼 요거 조작부터 먼저 할게요. 여기 보니까 1 플러스 k가 됐고요. 그 다음 3 마이너스 k가 됐고요. 마이너스 4. 이제 만들었어요. 그러면 fk 이렇게 온 거예요. fk가 거리야. 루트 하기를 요거의 제곱이니까 k 플러스 1의 제곱이고 3 마이너스 k의 제곱이고 원점에서의 거리니까 4예요. 빵빵 들어가면 다 날아가고 얘만 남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근데 이거의 최대 최소야. 치읓자가 들어가고 최대 최소 나온 건 현재까지는 뭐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D 공식 아닙니다.
D D
6개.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한 분은 대답하고 재하는 그냥 거기서 들어서 얻어 주운 걸로 대답할 거고. 재하야 뭐라고? 최대 최소 나오면?
아마 비교요.
그러니까 그게 뭐야?
꼭지점은
젖꼭지죠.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승연이 볼 텐데.
대저야 해야 돼요. 꼭지점 방식 쓰는 거예요. 2차 함수 문제예요. 그럼 요거 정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는 4고요. 루트 아직 살아있고요. 요거 k제곱 k제곱이니까 2k의 제곱. 말로 좀 할게. 플러스 2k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더하기 9. 그럼 언제일 때 최대 최소라고 아까 꼭지점이라 그랬지?
네.
꼭지점 어떻게 구해?
안
근공식 앞부분이잖아요. 아마 PQ가 안 돼 있으니까. 그럼 K 어떻게 구해요? K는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2A분의 마비.
마
K가 언제일 때야? 1일 때죠?
네.
네, 1 갖다 넣으세요. 1을 갖다 넣으면 말로 할게요. 2 빼기 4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야 2 빼기 4. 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플러스 1.
마이너스 1
잘 대점 찾았어.
2 빼기 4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1 더하기 9 8.
8.
정리하면 답이지 뭐. 2 루트 2분의 4죠. 그럼 정리하면 얼마 나와요?
루트
루트 2
이게 답입니다. 질문. 어렵다고 하는 건 제 공식이 안 외워져서 그래. 이게 거리라며. 그러니까 D 대신에 얘가 오는 거고, 요게 A고 요게 B고, 너의 제곱 원점 여기다 넣고 마이너스 4. 응용이에요, 응용. 하나 더 해보죠. 1221번. 점 2,3 과 KX 플러스 2Y 마이너스 2K 플러스 4 이퀄 0의 거리는 K가 1일 때 최대. 거리는 그럼 뭐 써야 돼?
D
거리 공식 써야지. 거리 공식 불러.
2A 2A
D는 루트 지금은 다 돼 있어.
루트
A 값이니까 어떻게 돼? K제곱 플러스 4 2,3이지.
네.
2 들어가. 2K 플러스 6 마이너스 2K 플러스 4의 절대값.
4분의 얘 지우니까 얘 10이지. 됐냐?
네.
또 최대 최소 문제인데?
그러면
그럼 여기만 때려봐. 이거 뭐야? 몇 차야?
2차.
2차 어디서? 이거 2차 함수잖아. 꼭지점에서. 꼭지점 얼마야? 0,4지?
네.
K가 0일 때지?
네.
그러면 그때 D는 얼마 나와? 5 나오네? 루트 4분의 10이니까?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거야. 자, 뭐 K는 언제 있대? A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A네. 이게 A고 이게 뭐라고? B. A 더하기 B 물어본 거지? 5. 얘 되냐?
네.
저
어때? 뭐? 어디서?
루트 K제곱 플러스 4.
이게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
2차 함수. 꼭지점 얼마야? 2분의 마비 할까? 얘가 0 될 때 K가 0일 때 얼마야? 4지.
네.
K가 0일 때 4니까 2분의 10이니까 5 나올 거 아니야, D는. 얘가 0이잖아.
아!
K가 이것만 물어본 게 아니니까.
네, 알겠습니다.
재야, 이해돼?
네.
어려워?
아니다.
니네 공식 안 외우면 지금 도대체 이 D 공식을 몇 번 썼냐고. 대학은 10분마다 공식이 바뀌어. 공식 다시 외워야 돼요. 증명하는 시간은 걸리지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암기해줘라. 뭐냐면 사선 공식이라고 그래서
사선공식.
요게 x1, y1, 요게 x2, y2, 요게 x3, y3일 때 요 넓이 공식을 뭐라고 하냐면 사선 공식이라고 불러요. 사선 공식은 이렇게 쓰여요. 2분의 1 절대값이야. 요거 절대값을 의미해. x1, y1 꼭 요렇게 쓰셔야 돼요.
한 번 더.
그리고 얘를 맨 앞에 걸 한 번 더 써요. 그래서 곱해요. 얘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얘하고 얘 곱하니까 x1, y2, 얘하고 얘 곱하면 x2, y3, 얘하고 얘 곱하면 x3, y1, 이거하고 이거 빼기 x1, y3, 그 다음에 x3, y2, 아 이것도 빼기 x2, y1인데 얘를 기억하기 싫은 사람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S Y 빼기 X Y
이거 곱하기 이거 x1, y2 빼기 x2, y1 더하기 이거 x2, y3 빼기 x3, y2.
빼기
요거는 이렇게 곱해요. x3, y1 빼기 x1, y3.
근데 이거 증명하려면 지금부터 한 5분에서 한 7, 8분 걸립니다. 그래서 다 할 게 아니고 하는 방법만 할게요. 아는 걸로부터 시작하세요. 여기가 1,1이야. 여기가 2,1이야. 여기가 2,2야. 요 넓이는 당연히 2분의 1이 나옵니다. 그럼 해볼게요. 2분의 1, 1, 1, 2,1, 2,2, 1, 1. 풀러. 어떻게 하냐고? 1 빼기 1 빼기 4 빼기 2, 2 빼기 이렇게 하면 답이 된다는 거야. 자, 정리할게요. 이거 이건 없어져요. 이거 이거 없어지고 1만 남으니까 답은 2분의 1. 이렇게. 암기할래? 아니면 <coughs> 증명할까? 증명한다고 해서 니네가 외우면 좋겠는데 그냥 구경만 하는 거야. 다시 한번 얘 계산법 꼭 알아둬.
네.
은근히 많이 쓰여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쓰지 말라고 그래요. 그리고 본인들은 써요. 쓰지 말라고 그러고 본인들은 귀찮으니까 써요.
근데 왜 쓰지 말라고?
뭔 장난이야.
교과 과정 바깥에 있다고 해서 그런 거죠.
아니, 예?
응?
아니 그럴 거면 이제 쓰면 안 되죠.
쓰지 말라고 그래.
헷갈리면 안 되는데.
난 편하니까 쓰라고 하잖아요. 거기 보면 A 값이 B 값이 C 값이 넓이 구하래. 풀러. 어떻게 돼? 2,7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4, 마이너스 3 2,7. 써줘라 같이.
네.
연습 안 하면 이거 나중에 어떻게 했는지 기억 안 나. 절대값이야. 써. 자, 계산해볼게. 이렇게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2 빼기 미리 써놓고 시작해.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4니까 플러스 14.
아, 이건 바로 놀리는 것 같은데.
응?
이건.
응. 그래서 공식으로 쓴다고. 이렇게 곱하면 얼마? 6 빼기 이거 하면 플러스 4 플러스 28 빼기 빼기 6 플러스 6.
자, 그럼 말로 할게. 여기 12, 22. 그럼 여기 50, 56. 절반이 얼마야? 28이죠. 이게 답이라고요. 편하니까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따구로 응용을 합니다. 평행사변의 넓이 구할 때는 그러면 어떻게 쓰냐 이렇게 된 거야. 점이 이렇게 있어. 근데 평행사변 넓이야. 혹시 물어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평행사변형이잖아. 요거 한 다음에 몇 배 하면 돼? 2배. 이해 가냐 이거? 사선 공식이라고 그래. 이거 신발끈 그래서 신발끈 공식이라고 하고 신발끈 공식이 좀 여러 개 있어요. 사선이 돼 있는 게.
반찬.
응? 반창고는 하나잖아. 저는 끈이 여러 개 있다고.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1225번 봐. 1224번은 니네가 할 수 있어. 그래서 점 구할 필요도 없고 OABC 넓이 구하니까 지금 점이 몇 개 있니? 4개 있는 거잖아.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5, 아니, 짚어봐. 5AC. 5AC 구해서 2배 하시면 돼요. 사선공식에서 2배 하면 그냥 끝난다고. 자, 그러면 1225를 만약에 모르고 푼다. 그러면 어렵지. 여기 봐봐. B가 지금 얼마냐면 0, 마이너스 2, C가 A, 0이야. 이때 이 넓이, 꼭지점으로 하는 넓이가 10일 때 정수의 값. 그럼 뭐 해야 돼? 바로 이거 쓰면 되지. S는 2분의 1, X1, Y1. 이거를 이렇게 쓸 줄 아는데 뭘 못하면, 활용을 못하면 문제 못 푸는 거야. 얘는 12라고 했고 2분의 1, 2, 5, 0하고 마이너스 2, A하고 0, 2하고 5. 됐죠? 자, 요거 24입니다. 절대값 불러요.
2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4. 곱하는 거예요. 곱하기 표시야. 얘는 빼기 0.
6 5 아, 0
이렇게 하면 0 빼기 플러스 2a 플러스 5a 빼기 0.
0.
24.
절대값. 요게 얼마야? 7a 마이너스 4지?
7a 마이너스 4. 네.
그럼 이렇게 되는 경우 7a 마이너스 4가 뭐가 되는 경우? 24가 되는 경우가 있고 7a 마이너스 4가 뭐가 되는 경우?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4. 넘어가니까 28, a는 4죠.
네.
근데 여기서 뭐 구했어요? 정수 구하니까 정답이 얘입니다.
네. 네.
이거는 7분의 마이너스 20에 0이 답이 될 수는 없어요. 근데 정수니까 얘는 버리고 얘만 써야 되죠. 자, 1227번. 자, 평행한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 이거 의외로 많이 틀립니다. 별표하세요. 두 직선의 거리 물어봤네? 자, 내가 아는 건 이것만 알아. 어? 다시 점찍을 알아.
네.
점찍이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직선 있고 점 하나 있는 거지.
네.
근데 얘가 지금 이렇게 있어. 이유는 평행할 때만 물어봐, 이거는. 그러면 요거는 뭐로 바꿔? 이렇게 바꿔주세요.
네.
여기 우회점도 읽어주세요. 요 우회점은 x1, y1이죠?
네.
점이라며요. 점에서 모르잖아 지금. 돼?
네.
자, 그럼 D 공식 불러. 루트 10이네? 얘가 대상이라 그래? 대상 얼마야?
네.
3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됐니?
네.
점 집어넣어. 이 점을 집어넣어. 3x1 더하기 y1 마이너스 8이지.
3xy. 네.
근데 얘가 얼마야? 여기 있지.
K.
K. 이게 K라고. 그럼 이게 얼마야? 10이네? 그럼 K-8의 절대값. K값 얼마? 18이거나 마이너스 2거나. 그럼 원하는 답 뭔데? 18. 1228번 장난쳐놓은 거예요. 뭐라고 돼 있나 잘 보세요. 뭐라고 돼 있어요? L이 하나 있고 L 다시가 있어요.
네.
2x-y 플러스 6 equal 0. L 다시는 2x-y 마이너스 9 equal 0. 자, 얘가 이렇게 있대. L.
근데 얘가 이렇게 있는데 L이 뭐야 이게? 평행해. 이거도의 한 점 A와 이거의 한 점 B, 이거의 최소가 되는 건 무슨 길이야? 최단거리지. 그때 그 값이 얼마다. 그러니까 이것도 점찍이네. 그럼 풀어봐.
2x.
여기 점이니까 이 점이 x1, y1이라고 해도 돼, 안 돼?
네.
네.
됩니다.
그럼 풀어요. D는
D 공식.
대상
루트 2 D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 이 점이니까 2x1 마이너스 y1 플러스 6.
2x 절대값.
근데 여기도 만족하니까 이게 이렇게 바뀌지? 얘 누구야?
네.
9죠, 9.
아, 네.
아니에요? 그럼 루트 5분의 9 더하기 6은 15. 유리화 해주면 최종답은 요게 정답. 5분의 15, 3. 루트 5. 돼? 괜찮아?
네.
여기까지 할게요. 그 두 나머지 자취는 지금 안 하겠습니다. 하면 힘들어해요. 끊어주시고 제발 저.